저는 좀 특별한 목사인 거 아시죠? 제가 3년 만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3년 만에 섰는데 이런 말씀을 드릴까 말까 지금 앉아가지고 고민을 많이 하다가 드리는 것이 낫겠다 싶은데, 저는 사실 오늘이 코로나인 줄 알았습니다. 이 앞에 아무도 안 계셔가지고 예전에 코로나 때 듬성듬성 앉으셨잖아요. 코로나 시대에 내가 왔나 하는 시간 잠시 가져봤습니다. 정말 죄송하지만 다음 시간부터는 뒤에 계신 분들 앞으로 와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제 학교에서 강의를 할 때 이제 강의실, 큰 강의실 가서 뒤에만 학생이 앉아 있으면 강의할 맛이 안 나요. 그러면서 학생들을 막 뭐라 그러거든요. 근데 오늘 제가 성도님들을 뭐라 그럴 수는 없잖아요. <laughs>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앞으로 오셔가지고 그런 말도 있잖아요. 예, 담임 목사님 침 튀기는데 앉으면 그게 제일 은혜를 받는다고. 예, 그래서 많이 앞으로 나오셔서 들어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그리고 많은 성도님들 지금 저를 아시는 분들은 저 사람이 잘할까라고 지금 막 근심 어린 눈으로 보는 게 보여요. 잘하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예, 너무 근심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성도님들은 앞에 와서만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구약시대에 위대한 신앙인 중에 여호수아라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라는 이름의 뜻은 여호와께서 구원하신다, 이런 의미거든요. 그런데 이 여호수아의 이름과 동일한 이름이 신약에도 있습니다. 누구냐면 예수입니다. 여호수라는 이름은 예수라는 이름의 구약 버전이랍니다. 그러니까 히브리어와 헬라어가 되겠죠. 마태복음 1장 21절에서 성경은 예수님의 이름의 의미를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시는 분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구약의 여호수아는 신약의 예수님을 예시한다, 이렇게 여겨집니다. 그런데 이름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구약에서는 여호수아가 아브라함 언약에서 말씀하신 약속의 땅을 정복하잖아요. 그래서 이스라엘에게 승리도 주고 또 소유도 주고 그리고 그곳에서 안식도 제공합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사역적인 면에서도 하나님의 백성에게 영원한 처소와 참 안식을 주시는 메시아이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모습을 보인다는 겁니다.
여호수아는 우리 성도님들 잘 아시다시피 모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의 민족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하지 못한 가나안 땅까지 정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누어 줍니다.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성도들에게 율법으로는 절대로 구원을 이룰 수 없는 그 구원을 십자가를 통해서 그리고 부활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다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와 우리 예수님과 구약과 신약 이렇게 비교를 많이 합니다. 그러면 오늘 여호수아의 생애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 그런 사람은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설교 말씀을 통해서 약속의 말씀을 확신하시기 바라고요. 특히 우리 조금 전에 읽었던 본문 9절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강하고 담대하랍니다. 우리는 마음이 약해지잖아요. 제가 여기 아까 기도하면서도 자꾸 마음이 떨리는 거예요. 사실 설교는 제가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강의는 제가 하는 거거든요. 근데 꼭 강의처럼 하려고 해요. 그래서 내가 잘하려고 하니까 가슴이 떨리고 말이 막 꼬이고 내가 잘할 수 있을까 그런 의심이 자꾸 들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강하고 담대하랍니다. 저에게만 말씀하시는 거죠, 오늘. 여러분한테는 그런 말씀 안 들리십니까? 들리시죠? 예. 우리 모두에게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듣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첫 번째 내용은 하나님으로부터 세우심을 입은 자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일꾼으로 세우시고 사명을 주십니다. 신명기는 이 모세를 하나님께서 세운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께 자신은 지도자가 될 자격이 없는 사람이다. 그래서 여러 번 사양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지도자로 세우십니다. 그리고 출애굽의 귀한 역사를 감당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모세가 죽은 다음에 후임자로 여호수아를 세웁니다. 근데 여호수아는 모세의 아들이 아닙니다. 여호수아는 그 모세의 수종자입니다. 수종자라는 말은 종으로 번역되기도 하고 보좌관이라고 번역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마 보좌관으로 번역되는 것이 더 맞겠죠. 이런 여호수아를 하나님께서 친히 선택하셔서 사명을 주십니다. 지난 40년 동안 모세는 안정적인 리더십으로 이스라엘을 이끌었습니다. 여러 가지 일은 있었지만 대체적으로 보면 안정적인 리더십이었습니다. 그런데 새로 임명된 여호수아의 리더십은 어떤 스타일일까? 여호수아도 모세처럼 잘할 수 있을까? 이런 의구심이 아마 이스라엘한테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면 이 가나안 땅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선조에게 약속을 하신 땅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가나안 땅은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준비하신 선물이십니다. 그런데 우리 선조들은 그 땅에 못 들어갔습니다. 반역했기 때문에. 자기들 때문에 못 들어갔잖아요. 그런데 이 여호수아는 어떤 사람입니까? 우리를 그곳에 이끌어들일 수 있는 사람일까? 라는 생각을 직접 합니다. 이스라엘은 자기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그곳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걸 잘 알고 있지만 여호수아의 리더십이 정말 자기들이 순종하게 만들 수 있을까? 그런 의구심에 많이 들었다는 거죠. 우리도 혹시 못 들어가는 거 아니야? 광야만 40년 동안 뺑뺑 도는 거 아니야? 그런 생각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호수아는 이렇게 중요한 시간에 이스라엘 이끌기에 적합한 지도자였을까요? 여호수아가 누굽니까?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40년 전에 이 가나안 정탐할 때 환경이 아무리 어렵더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못할 것이 없다라고 말했던 두 명 중에 한 명입니다. 그래서 잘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여호수아를 한번 잘 살펴보면 여호수아는 에브라임 지파 출신입니다. 에브라임 지파가 어떤 지파입니까? 요셉이 애굽의 제사장 딸과의 사이에서 낳은 자식입니다. 엄격하게 따지면 순수한 이스라엘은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에브라임 지파의 크기는 출애굽 당시에 20세 이상 남자만 따졌을 때 한 4만 명 정도 됐다고 얘기합니다. 근데 그때 제일 큰 지파가 유다 지파였거든요. 유다 지파가 한 7만 5천 명이랍니까? 5만 명이랍니다. 그러니까 그 크기로 따져서는 끝에서 세 번째인 조그만 지파 사람입니다. 이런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지도자가 된다는 거, 일반적인 이스라엘 사람들 이 예상과는 조금 달랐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지도자가 되었을까? 한번 보니까 성경에서 뭐라고 되어 있냐면 여호수아는 이런 상황에 진실로 적합한 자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민수기 27장 18절에 보면 여호수아의 가장 특별한 점이 나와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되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 안에 영이 머무는 자니 너는 데려다가 그에게 안수하고. 아멘. 어떤 자라는 거죠?
그 안에 영이 있는 자랍니다. 하나님의 영이 있는 자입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는 젊었을 때부터 회막을 떠나지 않던 사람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으로부터 세움을 입은 사람들, 그런 사람은 성령님이 그 안에 머무는 사람이어야 된다는 겁니다. 성령님이 그 안에 머무는 사람은 이 성령님께서 인도하시고 그 인도하심을 순종으로, 믿음으로 순종하면서 따라가는 사람을 얘기합니다. 이렇게 성령님은 그 안에 머물고 있던, 성령님이 그 안에 머물고 있던 이 여호수아는 순종함으로 나가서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하게 됩니다. 아말렉과의 전쟁이 뭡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맨 마지막의 전쟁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아말렉과의 전쟁을 우리 성도들에게 뭐라고 비교하냐면 영적 전쟁이다. 그리고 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해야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는, 즉 구원받을 수 있는 그런 거와 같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사명을 받는 사명자로 세워지게 되었다는 겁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여러 사건을 보면 모세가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키고 광야 40년 동안 지휘하기에 아주 적합한 지도자였다면, 여호수아는 이스라엘이 요단강을 건너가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데 아주 적합한 지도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레위 지파도 아니고 출애굽 당시에 제일 큰 지파 사람도 아니고 어떻게 생각하면 혼혈인이고 그런 여호수아가 자신의 지도자가 되었거든요. 그런데도 이스라엘 중에 그 어느 누구도 한마디도 입을 대지 않습니다. 성경에 보면 보통 지도자가 되면 입을 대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저 사람은 이렇다, 저 사람은 저렇다, 이렇게 저렇게 캐가면서 그런 말이 있는데, 그런 말은, 부정적인 말은 성경에 꼭 적어 놓습니다. 누가 했다 이렇게. 그죠? 정연인 목사가 뭐라더라 이렇게 딱 적어 놓는데, 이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면 여호수아가 지도자가 됐을 때 어느 누구도 한마디도 얘기 안 했다, 입을 안 댔다는 거죠. 왜냐하면 요한복음 1장 13절에 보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교회의 지도자는 하나님 뜻에 합당한 자가 선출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성도라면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우리가 하나님을 처음 만났을 때 그 간절한 믿음으로 돌아와야 됩니다. 그래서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하나님 앞에서 쓰임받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하시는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사명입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지도자로 세우시고 본문 2절에서 그가 해야 할 일들을 말씀하십니다. 본문 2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여기서 여호수아가 점령해야 할 약속의 땅은 어떤 땅입니까? 그 땅은 남쪽으로는 신광야, 북쪽으로는 유브라데스, 서쪽으로는 지중해 이르는 넓은 땅입니다. 그리고 이 땅은 비어있는 땅이 아닙니다. 일곱 족속이 거기 있대거든요. 한번 세보면 헷 족속, 기르가스 족속, 아모리 족속, 가나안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이 일곱 이 지파 사람, 이 일곱 민족을 다 더하면 이스라엘 민족보다 인구가 훨씬 많습니다. 그리고 무기도 훨씬 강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거기에 살고 있으면서 벌써 그 땅을 요새화 시켰습니다. 그래서 강력한 백성들이 차지하고 있는 땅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직 이 청동기 문명에 있는 그런 민족입니다. 그에 비해서 가나안에 있는 사람들은 철기 문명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니까 청동기 재료하고 철기 재료하고 싸운다는 거죠. 칼이 구리로 된 거하고 철로 된 거하고 싸우면 구리가 부러지죠. 그러니까 모든 면에서 이스라엘은 지금 가나안 민족하고는 비교될 수 없을 정도로 빈약하다는 겁니다. 따라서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점령한다는 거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는 모세와 같은 능력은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여호수아에게는 모세가 홍해를 갈랐을 때 착 하고 내밀었던 이 지팡이도 없습니다. 심지어. 그러니까 지팡이도 없고 아무것도 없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여호수아에게 주셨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지도자에게 사명만 주는 것이 아니라 그 사명을 이루도록 능력도 함께 주신다는 겁니다. 우리 그 신약에 와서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시잖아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는 것이 쉬운 일입니까? 걸어가기도 힘들고, 그리고 복음을 사람들이 잘 받습니까? 우리 성도님들 전도하시는데 전도했을 때 잘 받아들이던가요? 아니잖아요. 그 당시는 더 하잖아요. 그런데도 가라고 얘기하십니다. 그러면서 이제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이런 사명을 주시는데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힘도 주시겠다고 합니다. 그 힘이 뭐냐면 성령의 권능입니다. 성령의 권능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구원받은 백성인 우리들에게도 사명이 있습니다. 에베소서 2장 10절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는 그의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씀처럼 성도에게도 사명이 있습니다. 이 사명이 뭐냐면 선한 일을 하라는 겁니다. 선한 일이 뭔가? 좋은 일? 아주 이 착한 일을 하라는 건가? 맞습니다. 그것도 맞지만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라는 그런 겁니다. 구원받은 백성은 하나님을 드러내야 돼요. 자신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드러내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 이 성도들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 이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 내용은 약속을 믿고 사명으로 나아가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이스라엘 지도자로 세우신 후에 사명을 말씀하시고 본문 5절과 6절에서 여호수아를 격려해 주십니다. 본문 5절과 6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계셔서 결코 떠나지도 않고 버리지도 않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참으로 놀랍고 힘이 되는 말씀입니다. 모세는 80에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120에 죽으니까 한 40년 동안 이 지도자의 역할을 감당했잖아요. 안팎으로 많은 시련과 도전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세와 함께 하셔서 모세가 마지막까지 사명을 잘 감당하도록 도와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모세와 함께 하셨던 것과 같이 여호수아에게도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지도자 여호수아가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게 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이유입니다. 마태복음 28장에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세계 선교의 사명을 말씀하신 후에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성도들 모두에게 주신 약속입니다. 그러면서 함께 하시겠다는 위대한 힘이 되는 말씀 또한 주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모세가 기록한 여호와의 율법, 곧 성경 말씀을 사랑하도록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본문 9절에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은 지도자가 갖추어야 될 가장 기본적인 이 항목이 율법책을 지켜서 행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1편을 우리가 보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형통해지고 자신의 길을 바르게 가게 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가나안 땅 정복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땅을 분배했습니다. 그리고 제일 먼저 한 것이 율법을 바르게 행하고 율법을 가르쳤습니다. 그럼으로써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완수하시게 되는 겁니다. 오늘 말씀이 길었습니까? 오늘 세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 간단하게 한번 정리해보면, 첫 번째는 여호수아에게 주신 사명입니다. 여호수아의 마음에 하나님의 영이 머물고 있던 사람이었기에 역사적으로 정말 중요했던 그런 시기에 이스라엘을 인도하기에 아주 적합한 지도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수아는 이 회막을 떠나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세움을 없는 사람들은 그 성령님이 그 안에 머무는 사람이고 성령님께서 인도하시고 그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그런 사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사명입니다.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에서 일곱 족속을 몰아내는 일, 결코 쉬운 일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지도자에게 사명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 사명을 이루도록 능력도 함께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성도님들에게도 동일합니다. 성도님들 각자 각자에게 여러 가지 사명을 주시고 또 그 사명을 감당할 능력인 성령의 권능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세 번째는 그 약속을 믿고 사명으로 나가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결코 떠나지도 않고 버리지도 않겠다고 말씀하시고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예수님도 똑같이 말씀하십니다. 제자들과 우리들에게 세계 선교의 사명을 말씀하시면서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설교를 마무리 짓겠습니다. 성도님, 오늘 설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성도님 각자 각자에게 어떤 말씀하셨습니까? 하나님은 우리 성도에게 이 권능의, 성령의 권능을 주시겠다고 얘기하시면서 그 성령에 순종하고 따라가면 아무리 견고하고 강한 가나안 같은 세상을 정복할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따라서 우리 성도님 모두, 저 포함해서 우리 모두가 정말 우리 안에 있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면서 따라가는 우리 대구 동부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부족하고 어리석은 종에게 말씀을 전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한국교회를 사랑하셔서 저와 같이 이 어리석은 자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소홀히 여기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우리 대구 동부교회 성도님들이, 아니 우리 믿는 모든 자가 하나님을 경배하며 오늘 말씀과 같이 강하고 담대하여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